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민수기 22장 15절에서 20절까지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발락이 다시 그들보다 더 높은 고관들을 더 많이 보내매 그들이 발람에게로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십볼의 아들 발락의 말씀에 청하건대 아무 것에도 거리끼지 말고 내게로 오라. 내가 그대를 높여 크게 존귀하게 하고 그대가 내게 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시행하리니 청하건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하시더이다. 발람이 발락의 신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발락이 그 집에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내가 능히 여호와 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 덜하거나 더하지 못하겠노라. 그런즉 이제 너희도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무슨 말씀을 더하실는지 알아보리라. 밤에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들이 너를 부르러 왔거든 일어나 함께 가라. 그러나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준행할지니라. 아멘. 거짓 선지자의 두 마음, 설교의 제목을 그렇게 정했습니다. 발락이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제 발람을 초대해서 이제 자신을 위해 이스라엘 자손들을 저주해 주기를 바랬습니다만 이제 발람 선지자가 그것을 이제 거절했습니다. 그래서 더 높은 고관들, 더 많이, 이게 지금 발락의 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더 높은 고관을 더 많이. 그리고 이제 그들에게 발람에게 전하라고 한 말, 아무 것에도 거리끼지 말고 내게로 오라. 뭐 그냥 와달라는 거죠. 뭐 여기서 아무 것에게도 거리끼지 말라. 여기 아무 것이 뭡니까? 발람이 여기 오지 못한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들은 복을 받은 백성들이기 때문에, 나의 백성들이기 때문에 네가 저주를 하면 안 된다 하는 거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발람 선지자를 가지 못하게 한 것이 하나님이라고요. 근데 그 하나님을 발락은 아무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한테 구애받지 말고 나한테 와라. 그리고 이제 이 발락이 발람에게 제안을 한 겁니다. 발람을 높여서 크게 존귀하게 하겠다. 그의 이름을 높여서 크게 존귀하게 하겠다. 그리고 발람이 원하기만 한다면 무엇이든지 하라는 대로 하겠다. 그러니까 와서 이 백성을 저주해줘라.
이렇게 이 발락이 자신의 발락의 이 목적은 발람을 데려다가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지금 제안하고 있는 이런 특혜들, 이것을 느헤미야 선지자는 느헤미야 13장 2절에서 이걸 이제 뇌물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선물과 뇌물의 차이 아시죠? 목적이 있으면 뇌물이고 목적이 없으면 선물인 겁니다. 그러니까 무엇을 상대방에게 줄 때 목적을 가지고 하면 뇌물인 거고, 목적이 없이 그냥 선물을 주는 것이 목적이면 그게 이제 선물입니다. 근데 지금 발락이 제안하는 이것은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것이죠. 이에 대해서 이제 발람의 반응이 나타나는데, 이제 발람의 속마음이 이제 나타납니다. 이 발람이 이제 그 보낸 사신들에게 하는 말이, 발락이 그 집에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갑자기 은금 얘기가 나옵니다. 이 발락은 뭐 돈을 주겠다 이런 얘기를 한 게 없어요. 그냥 그 발람 선지자를 높여서 크게 존귀하게 하겠다 그랬지 뭐 돈을 주겠다는 얘기는 없습니다. 물론 뭐 하라는 대로 다 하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그 말을 듣고 발람은 그게 이제 은금을 주는 것으로 받아들여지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발람의 속마음이 어떤 것인지 자신의 탐심을 드러낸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베드로 사도와 유다서와 베드로 후서에 보면은 이 불의의 삯을 사랑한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발람 선지자에게는 이 돈에 대한, 이 재물에 대한 욕심이 강했던 사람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모세가 그걸 드러내는 거죠. 그러니까 발락이 제안한 이것이 발람에게는 뭐 은금을 주겠다는 이야기로 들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그 가득한 은금을 준다 할지라도 자신은 여호와 하나님의 뜻을 어길 수 없다. 뭐 여기까지는 이제 그럴듯해 보입니다. 그런데 그 뒤에 있는 이야기, 이어지는 이야기, 그런즉 이제 너희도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내가 여호와께서 무슨 말씀을 더하실는지 알아보리라. 이게 뭡니까? 근데 지금 이 발람이 하는 이 말이 뭐 그럴듯해 보입니다만 여러분들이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이 참된 선지자와 거짓 선지자의 차이점은, 참 선지자는 그냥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냥 하나님의 뜻은 하나이니까 그냥 한 마음입니다. 근데 거짓 선지자는 뭐 하나님 뜻을 전하기도 했다가 뭐 내 뜻을 전하기도 했다가, 그러니까 이게 오락가락해서 늘 두 마음이 있게 되는 겁니다. 바로 앞에서는 단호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어길 수 없다. 그리고 끝난 거 아닙니까? 왜요? 이미 계시는 임했습니다. 예, 이 발람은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할 수가 없다고요. 왜요? 여호와의 백성인걸요. 그런데 뒤 이어지는 이야기를 보면 뭐예요? 무슨 말씀을 더 하실는지 알아보리라. 이게 뭡니까? 이게 이제 돈이 땡기긴 땡깁니다. 근데 이게 넙죽 받아맡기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요? 내가 기도를 하루 더 해보겠다. 이미 여호와의 계시가 임했는데 거기에 가서 다시 또 하나님의 뜻을 구한다는 것은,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게 아니죠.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고자 하는 악한 시도인 거죠. 뭐예요? 이게 이제 잘못된 기도란 말이죠. 내 마음에 드는 응답이 안 오면 내 마음에 드는 응답이 올 때까지 밀어붙이겠다는 거죠. 이게 뭐냐, 은금 얘기에 사실은 이 발락의 제안에 발람이 넘어간 겁니다. 그러니까 아, 돈을 좀 챙기겠구나. 왜요? 이제 더 높은 고관들을 더 많이 보냈단 말이죠. 그러니까 지난번보다는 이번에 보니까 이제 판이 커졌어요. 또 이제 뭐 원하는 거 뭐든지 다 해주겠다고 하니까 뭐 이게 생각만 해도 좋은 겁니다. 그래도 뭐 선지자 체면이 있지 그걸 좋다고 꼭 갈 수 있습니까? 하루 정도는 늦출 수 있는. 그래서 이제 하루를 유숙하게 하고 다시 들어가서 뭐 여호와의 뜻을 알아보겠다고 한 거죠. 그리고 이제 기도를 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또 나타났어요. 근데 문제는 여기에요. 그 사람들이 너를 부르러 왔거든 일어나서 함께 가라. 이게 뭡니까? 그러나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준행할지니라. 이게 지금 해석하기가 어려운 본문입니다. 왜요? 또 이제 바로 뒤에 가면 또 간다고 또 화를 내거든요. 그래서 가라 그래서 갔더니 또 화를 내는 하나님. 가지 말라 그랬다가 또 가라고 했다가 간다고 또 화냈다가, 이게 또 사람 중에서도 아주 변덕스러운 사람의 모습으로 지금 나타나거든요.
이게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일까? 그래서 이 본문을 칼빈의 경우에는 역설적인 표현이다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그러니까 가지 말라고 했어요. 근데 가서 다시 와서 가요 가지 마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가지 말라고 했는데 다시 와서 가요 가지 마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안 가고 싶다는, 가고 싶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러셨다는 거예요. 가라. 네 마음대로 해라. 그러니까 이게 뭡니까? 이게 역설적인 표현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가라고, 그 사람들이 너를 부르려고 왔거든 일어나서 함께 가라. 그러니까 이거는 역설적인 표현이라는 거죠. 이게 설명이 됩니다. 그렇게 이해를 하면. 하지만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준행해라. 그럼 뭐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하지만 뭐 내 말대로 해. 뭐 이런 거라는 거죠. 근데 또 하나, 이런 역설적인 표현으로 뭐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겠습니다. 가라고 했지만 사실은 가지 말라는 뜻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것이 거짓 음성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이 하나님에 대한 계시가 다 선명하게 드러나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이 발람은 참 선지자가 아니고 이방인의 거짓 선지자입니다. 그래서 그는 여러 신들을 섬기고 있다고요. 그리고 그가 받는 계시는 하나님의 천사의 계시도 받겠습니다만 또 사탄의 계시도 받고 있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발람 선지자에게는 하나님의 뜻도 전해져요. 왜요? 실제로 보면 이런 무속인들이나 이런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뜻이 전해져요. 그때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것은 뭐 이렇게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이런 계시이기보다는 선과 악에 대한 옳고 그름에 대한 이런 계시가 임하기도 합니다. 제가 아는 어떤 분이 그래서 그 점쟁이가 보내서 교회 온 사람이 있었다니까요. 점치러 교회 갔더니 당신은 다시는 여기 오지 말라고, 당신은 여기 올 사람이 아니고 교회 다닐 사람이니까 교회로 가라고. 그래서 그때부터 그 사람이 뭐 예수를 믿었다는 거 아닙니까? 이게 뭐 마귀가 거기 가라고 하지는 않았겠죠. 마귀가 거기 가라고 그랬으면 거기가 이상한 교회인 거잖아요. 근데 뭐 이상한 교회 아니니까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렇게 영적인 존재들이 이런 선지자들에게 또는 이런 영매들에게 이런 계시가 와요. 그런데 이 발람의 경우에는 하나님의 사자의 계시도 받고 그리고 사탄의 사자들의 계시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다른 정반대되는 가지 말라고 하는 계시와 가라고 하는 계시가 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 발람이라고 하는 이 사람은 이방인 거짓 선지자로서 분별할 수 없는 부정확한 계시를 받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의 말을 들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이것은 거짓 음성입니다. 이것은 발람이 듣고 싶은 말을 해준 거죠. 발람이 듣고 싶은 말을. 그러니까 이미 가지 말라고 말씀했는데 다시 나와서 기도하는 것은 뭡니까? 가고 싶다는 표시죠. 가고 싶다는 의지의 표시죠. 또 저들이 이렇게 미끼를 들고 뇌물을 들고 왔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저렇게 성의 표시를 하고 말이죠. 이렇게 선물을까지 예물이라고 했겠죠. 이렇게 예물을 들고 이렇게 이제 왔는데 이거 어떻게 해요? 뭘 어떻게 해요? 아닌 건 아닌 거죠. 그런데도 나와서 다시 기도하는 것은 뭡니까? 가고 싶다는 표시인 거죠. 그때 이렇게 마귀가 속삭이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인 것을 우리는 이제 오락가락하지 않습니다. 왜요? 성경이 있기 때문에요. 성경이 있기 때문에 우리들은 이렇게 뭐 헷갈리고 일일이 없어요. 그러면 그 말씀을 가지고 분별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정직하게 알아야죠. 하나님이 가시지 말라 그래서 가면 안 되는 건데, 아, 저 선물이 자꾸 마음에 끌리네요. 이 마음을 좀 고쳐주세요. 이렇게 하든지, 아니면 하나님이 좀 이렇게 뭐 따로 이렇게 해서 이걸 좀 내가 안 갈 테니까 주실래요? 뭐 이렇게 하나님한테 거래라도 하든지, 그 정직하지 못한 거 아닙니까? 그걸 뭐 고상하게 기도함네. 그래서 뭐 여호와여, 뭐 제가 다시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뭘 구해? 뭐 하나님이 망령 들었나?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그 기억을 못할까? 예? 지금 이렇게 거짓 선지자인 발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하찮게 여기는 거죠. 그러니 그것을 바꾸려고 지금 하는 겁니다. 그랬을 때 어떻게 한다? 악신이 임한다. 악신이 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건 절대로 들으면 안 되는 겁니다. 악신이 주는 생각은 따라가면 그건 망하는 길이죠. 근데 거기에다가 이제 그럴듯하게 이렇게 온단 말이죠. 그러니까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준행할지니라. 이게 지금 모순인 거 아시겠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뭡니까? 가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요, 지금 이 말을 풀어서 하면, 너를 부르러 왔거든 가라. 그런데 가지 마라. 이 말이에요. 근데 이것을 어떻게 이해해요? 아, 따라가되, 아유, 뭐 가는 거 어때?
가서 하나님 말씀만 잘 들으면 되지. 이미 안 듣고 있는 사람이 가서 듣겠습니까? 우리들이 이런 실수를 한다고요. 하나님, 제가 뭐 마지못해서 이렇게 가게 되는데 가서는 제가 하나님 말씀만 들을 거니까 괜찮잖아요. 이게 이제 우리가 죄에 빠질 때 이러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들으세요. 지금 안 듣고 하나님 제가 듣긴 들을 건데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할게요. 뭐로 가나? 예? 뭐 어쨌든 뭐 서울 가보고 하나님 말씀 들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게 마귀가 하는 짓이에요. 그 자리에서 그 즉시 순종하지 않으면 이미 길을 벗어난 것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순종한다고 하는 것은 이미 불순종 안에서 순종한다는 생각은 이미 순종이 안 됩니다. 그 즉시 해야 되는 거죠. 즉시. 여기에 이제 발람 선지자가 거짓 선지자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이렇게 거짓 선지자들에게 일어나는 이 특징이 두 마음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러면요, 우리들에게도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가 있어요. 정확하게 이게 성경에 제시되어 있지 않아요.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되는 거. 그런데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싶어요. 그럴 때 우리는 이제 기도합니다. 근데 여러분, 사실 그때 응답이라는 게 뭡니까? 내 마음의 평화예요. 내 마음이 끌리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겠다, 이렇게 해서 마음이 편안해지면 그걸 응답받았다, 이렇게 착각해서는 안 돼요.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는요, 여러분 이렇게 1, 2, 1, 2, 1, 2, 1, 2 하다가 1 이렇게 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성적으로 판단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기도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하실 필요가 없다고요. 그게 아니라 그냥 정직하게 여러분이 뭘 하고 싶은지 그냥 정직하게, 내 마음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정직하게. 근데 그것이 죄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따져볼 일이에요. 그러면 죄가 안 돼요. 그냥 하시면 돼요. 뭘 기도해요. 그냥 하시면 되지. 근데 사실은 어떤 일이 이게 특별히 죄가 되는 일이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응답을 구하려고 해요. 물론 선한 뜻일 수 있어요. 선한 뜻으로 나는 정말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기 위해서 그렇다. 이건 잘못된 거예요.
분명하지 않은 것을, 그러니까 구약 시대에 사람들이 하나님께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과 성경이 우리에게 주어진 이후에 이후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은 달라요. 그때는 정확하지가 않아요. 하나님의 계시가 분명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정말로 한 걸음 한 걸음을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가야 한다고요. 광야에서 이들이요, 멈춰서야 돼요. 그러니까 구름 기둥이 움직일 때까지, 그리고 실제로 움직여서 갈 때 일어나는 일들을 정확하게 아직 이들은 알지 못합니다. 근데 우리는요, 이미 계시가 종결됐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면 성경 안에 계시되어진 이것은요, yes면 yes고 no면 no인 겁니다. 그러니까 예 아니면 아니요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순종을 하든지 불순종하든지가 우리에게 있는 거지, 하나님의 뜻을 알기를 원합니다, 이런 건 없는 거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예라고도 할 수 없고 아니라고도 할 수 없는 이런 문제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아디아포라의 문제라고 하는데, 이것은요, 어떻게 하든지 괜찮아요. 오히려 그렇게 이렇게 분명하게 해야 하거나 하지 말아야 되는 것이 아닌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해서 하나님 뜻에 순종하겠다라는 것은 착한 것 같지만 그것은 어린아이의 생각이에요. 그냥 알아서 하면 돼요. 알아서 하면 돼요. 그리고 그 길을 따라가면서 그때그때 일어나는 그 상황의 변화에 대해서 그때그때 가서 이제 뭐 도움을 청하고 이렇게 할 일이죠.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면 돼요. 이제는. 왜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중요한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완전한 하나님의 자녀를 만드시는 것인데, 하나님의 완전한 자녀가 갖춰야 되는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판단력입니다. 우리 스스로 옳고 그른 것을 분별하고 판단할 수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어린아이 때는 물어서 가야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 구약시대의 이 상황은 신앙의 전체 여정으로 보면 우리들도 이때 이런 구약의 상황이 있어요. 뭐 하나님 성경도 잘 모르고 이럴 때 있죠. 하나님의 뜻을 어떤 게 뭐 이게 옳은지 그른지 모르고, 그러니까 이게 뭡니까? 성경을 모르는 거죠. 성경을 모르고 하나님을 모를 때, 그때는 그냥 하라는 대로 해야 되는 때가 있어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신앙생활을 하고 분별력이 생기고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지 싫어하시는 것인지 기뻐하시는 건지 웬만큼 분별이 된단 말이죠. 그러면 그 길을 따라갈 일이죠. 발람과 같은 이 두 마음이 우리들에게도 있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더 이상은. 그리고요, 기도는 만약에 그 뜻을 구하는 기도는 한 번이면 되는 거죠. 한 번이면 되는 거죠. 그 다음부터는 그 길을 따라 순종하기 위하여 돕기 위한 기도로 바뀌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아니 가지 말라 그랬는데 네 하나님, 그리고 갔다가 좀 이따 상황이 바뀌니까 다시 와서 가요 안 가요? 가라. 네. 그리고 또 갔더니 또 조금 있다가 또 와서 하나님 가요? 가지 마요. 이때 정답은 뭐예요? 네 마음대로 해라요. 어차피 발람은 하나님 말씀을 듣고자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왜? 네 마음대로 하라는 거죠. 결국은 우리가 바른 판단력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종종 이렇게 하나님을 핑계대면서 자기의 욕심을 채우고 싶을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내 욕심을 따라서 하나님이 내 편을 들어주시기를 바랄 때가 있다고요. 거기에 명분을 붙입니다. 하나님, 이러이러이러하니 내 마음을 옳다고 인정해 주십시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할 때가 있어요. 이것은 매우 잘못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여러분들이 알고자 한다면 성경을 열심히 보십시오. 그 안에 다 나와 있어요. 성경을 모를 뿐이죠. 성경을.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런 마음이 들거든 그냥 그 길로 가십시오. 이런저런 어려움이 예상이 되고 또 뭐 다른 길이 더 좋아 보이는 일들이 생긴다 할지라도 그냥 가십시오. 그럼 정말로 다른 길을 가서 더 좋은 일이 일어난다면, 그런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하여 그 이익을 포기하고 그 길로 간다면 하나님이 그거 안 챙겨주시겠습니까? 하나님 길을 따라가는데 그게 손해가 되겠느냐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넉넉한 분이시니까 그렇게 마음 졸이지 마시고 단 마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뒤이어지는 이야기 발람 이제 안 봐도 이제 뻔한 겁니다. 꼬이는 인생이에요. 왜요? 이럴 수도 없고 저럴 수도 없고 저것을 하면 이것을 하고 싶고 이것을 하면 저것을 하고 싶을 테니 앞으로 이 발람의 길은 참 피곤한 인생이 될 겁니다. 하루하루를 그렇게 단 마음으로, 그리고 정말로 우리가 그렇게 욕심이 좀 생기고 이러면 그냥 정직하게 이야기를 하고 하나님께 그게 뭐 악한 게 아니라면 뭐 그런 욕심도 뭐 채워주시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해가 되지 않는다면 무엇이든지 하나님이 채워주시고, 그래서 그 실수를 스스로 경험하여 알 수 있도록 하십니다. 자유롭게 신앙생활 하시고 단 마음으로 신앙생활 하시고 정직하게 신앙생활 하시면서 하나님과 정말로 인격적으로 날마다 날마다 가까워지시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두 마음을 갖지 않게 하시고 차라리 저희들의 탐심마저도 하나님께 정직하게 고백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무엇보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저희들에게 복되고 선한 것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때로는 저희들의 어리석음과 욕심조차도 하나님께서 허용하시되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 또한 저희들의 평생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며 외길로 가는 순결한 삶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